안녕하세요. 채권맨 최팀장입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그 미수금이나 그 상거래나 또는 민사채권의 채권 추심에 있어서 어, 판결문이 이제 나와 있을 경우에 어, 가장 많이 쓰이는 그 강제집행 수단 중에서 압류 및 추심명령에 대해서 어, 간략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제집행의 수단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쓰여지는 그 강제집행 수단이 에, 뭐 압류 및 추심명령, 줄여서 이제 압류 추심이라고 이제 통상적으로 어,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에, 예를 들어서 채권자의 이제 그 채권이 판결을 받고 판결문이 나오면은 이제 집행문을 발부받아서 어, 채무자의 이제 적극 재산이 있을 경우에, 예를 들어서 이제 어, 뭐 통장에 예금 채권이 이제 뭐 발견이 되었다든가 했을 때 이제 통장을 어, 압류를 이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그랬을 경우에 통장에 이제 돈이 들어 있으면은 그 돈을 이제 압류를 해서 어, 이제 찾아와야 되지 않습니까? 채권자가. 아, 그러면은 그 통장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압류를 이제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그 예금을 이제 압류를 하기 위해서는 은행을 이제 압류를 해야 되는데, 은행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제일 금융권이 있고, 어, 제이 금융권이 있는데, 제일 금융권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뭐 그 국민은행, 뭐 하나은행, 뭐 에스씨제일은행 이런 이제 대규모 큰 은행들을 제일 금융권이라고 하고, 제이 금융권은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단위조합 그 농협, 단위조합 은행이라든가 또는 뭐 신협 이런 데를 이제 제이 금융권이라고 이제 통상적으로 얘기를 합니다. 그 구분을 짓는 이유는, 어, 제일 금융권은 그 본, 예를 들어서 은행을 그 지점을 그냥 압류를 하면은, 어, 본점을 압류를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본점 하나를 그 압류를 하면은 전국에 있는 각 지점이 다 한꺼번에 압류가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우리은행 본점을 압류를 하게 되면은 우리은행 전국 지점이 다 압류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제이 금융권 은행 같은 경우는 그 거래하는 지점을 알아야, 아, 그 지점을 직접 압류를 해야만 됩니다. 그래서 그 지점을 모르게 되면은 압류를 할 수가 없는 그러한 그 점이 좀 하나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이 금융권을 어, 압류를 할 때는 그 지점을 거래하는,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어, 통장을 이제 거래하는 지점을 정확히 알아야, 어, 그 지점을 압류를 해야 압류 효과를 얻을 수가 있, 있는 이제 그런 점이 좀 어려운 점이 하나가 있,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야, 알아두셔야, 아, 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지점을 모르고 다른 데를 압류를 했다 그러면 압류 효과를 볼 수가 없겠죠. 압류가 되지가 않는다. 아, 이 점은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통장을 이렇게 묻는, 음, 그 경우에 이제 은행 압류를 이제 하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카드, 예를 들어서 이제 장사, 채무자가 장사를 한다든가 이랬을 경우에 카드 가맹점을 이제 그 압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신용카드사에 이제 카드 가맹이 돼 있을 경우에, 에, 그 카드 가맹점을 이제 묻게 되면은 카드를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채무자의 가게에 에, 손님들이 와서 그 뭐 카드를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결제를 하고 가면은 카드 매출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제 그 카드 가맹점을 압류를 하게 되면은 그 카드 매출 일어난 게 그 채무자에게 이제 결제가 되지를 않고 그, 그 카드사에 그대로 어, 묶여 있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아, 그 묶여 있는 금액이 쌓이게 되면은 그 쌓인 금액을 채권자가 이제 추심을 통해서 어, 돈을 어, 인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음, 카드사 가맹점 압류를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강제집행 수단 중에서 가장 많이 통용이 되는 게 그 은행 통장 압류하고 카드 가맹점 압류, 요 두 가지를 이제 보통 압류 추심을 통해서 어, 압류를 어, 하게 되는 방법 중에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런 그 채권 추심하는 강제집행 수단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채권 금액이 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에, 어, 예를 들어서, 어, 은행을 뭐 한 세 군데를 압류를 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각각 그 은행별로 금액을 이제 쪼개서 압류를 하게 됩니다. 어, 뭐 A, A, B, C 이렇게 은행이 세 군데를, 그래서 삼백, 삼백, 그리고 나머지 한 은행을 이제 사백 이렇게 나눠서, 어, 그 금액을 쪼개서 이제 나눠서 압류를 하게 되는데, 이제 그럴 경우에 은행별로 뭐 금액이 이제 다 들어있는 금액, 금액, 금액이 다, 다 들어있는 은행도 있을 수 있겠고, 아니면 그 더 초과되는 뭐 금원이 들어있는 은행도 있을 것이고, 이제 각자 아, 좀 틀린 금원이 이제 들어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 만약에 그 이상 들어있는 금원이 들어있는 은행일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사백만 원을 압류를 했는데 오백만 원이 들어있었다. 그러면 사백만 원만 추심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삼백만 원을 압류를 한 은행이 있었는데 삼백만 원 미만이 들어있다고 했을 경우에는 그 삼백만 원 미만인 금액만 추심이 되는 겁니다. 여기에서 이제 주의할 점은 채무자가 개인일 경우에는 그 통장에 백오십만 원 미만이, 예를 들어서 이하의 금액이 들어있을 경우는 백오십만 원 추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최저생계비 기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최저생계비 백오십만 원 이하의 금액은 추심을 할 수가 없는, 아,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채무자가 개인일 경우에는 뭐 법인은 상관이 없지만, 아, 채무자가 개인일 경우에는 백오십만 원 이하의 금액이 만약에 통장에 에, 들어있을 경우에는 그 금액, 금원은 찾을 수가 없다. 아, 이 점을, 어, 유념을 좀 하셔야 됩니다. 뭐 법인일 경우에는 상관이 없습니다. 법인일 경우에는. 그래서 그 압류추심을 이제 은행을 압류추심을 할 경우에는, 아, 그렇게 해서 이제 금원을 이렇게 은행별로 나눠서, 막 지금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, 어, 금원을 나누어서 이렇게 이제 압류추심을 진행을 해서 그 금원 자체가 이제 들어있는 금액별로, 어, 추심을 이제 진행을 하시면은 되고, 그러고 나서도 만약에, 어, 전체 채권 만족을 하질 못했을 경우에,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채권 금액 중에서 은행 세 군데에서 나 찾은 금액이 예를 들어서 칠백 정도밖에는 추심이 안 됐으면은 삼백만 원이 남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그 삼백만 원은 다시 또 추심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뭐 그 은행이라든가 뭐 다른 그 뭐 보험회사도 괜찮습니다. 뭐 보험회사에도 압류 추심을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다른 또, 어, 그 채권 압류를 할 수 있는 그런, 음, 압류처가 있다 그런다 그러면은 그 남은 금액, 그 삼백만 원 추심이 안 된 금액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그 압류 추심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전부 명령하고는 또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뭐 나중에 또, 어, 기회가 되면은 전부 명령, 그 압류 및 전부 명령에 대해서 또 이렇게, 어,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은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압류 추심 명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 금액 중에서 일부만 압류 추심이 되었다고 하면은 그 일부를 찾고 또 남은 금액이 있으면은 추가로 그 남은 금액의 금원에 대해서 또 추가로 압류를 또 해서 추심을 진행을 할 수가 있다. 아, 요런 점인데 좀 그 전부 명령하고 좀 차이점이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, 아, 추심을 진행을 했으면은 꼭 법원에다가 추심 신고서를 제출을 해 주시는 게, 에, 낫습니다. 이 추심 신고서를 얼마를 추-, 어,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압류 추심을 했다 그러면은, 어, A라는 은행에서 얼마 금원을, 어, 내가 추심을 했다라는 거를 추심 신고서를 꼭 법원에다가 그, 어, 지출, 제출을 하셔야 나중에, 어, 다른 채권자가 그 또 다른 압류를 해서 그 압류를 추심을 진행을 했을 경우에 이렇게 다툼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랬을 경우에 또 다시 이렇게 돈을 뱉어내는 경우가 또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, 어, 압류추심을, 어, 진행을 하셨을 경우에는, 어, 그게 금원을 이렇게 찾았을 경우에, 어, 법원에 그 압류를 해서 추심을 했다라는 추심 신고서를 꼭 법원에, 어, 제출을 해 주셔야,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, 어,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, 어, 판결문을 가지고 집행을 하는 강제집행 수단 중에서, 어, 가장 많이 쓰이는, 어, 압류 추심 명령에 대해서, 어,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채권맨 최 팀장이었습니다.